미얀마 강진이 발생한 지 오늘로 닷새째, 평화롭던 도시가 한순간에 폐허로 변했는데요. 우리나라도 지진 안전지대라고 볼 순 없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공공시설물마저 내진율이 전국에서 가장 낮습니다. 김재, 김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춘천시 서면 서상리에 위치한 서상 이 교. 농업 관련 기술을 보급하는 강원도 종합저장가공처리센터. 교육고시팀과 기계실동이 위치한 강원도청 본관동. 모두 내진 미확보 공공시설입니다. 강원도에서 지진에 견딜 수 있게 설계된 공공시설물 비율은 사십육 점 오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가장 낮습니다. 엠비씨가 확보한 지난해 기준 최신 자료에 따르면 강원도 내 공공시설 삼천여 개 가운데 절반에 가까운 천사백여 곳만 내진 설계가 적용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구십 퍼센트를 넘으며 내진율 전국 일 위를 기록한 울산시와 세종시의 반토막 수준입니다. 강원도는 올해 재난관리기금을 활용해 도비 삼십구억 원을 확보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십오 년도는 당초 육십사 개소에서 이백삼십이 개소로 확대하여 내진 성능 평가를 실시하고 이십칠 년까지 내진율 칠십 퍼센트 확보를 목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민간 건축물의 내진율은 십이 퍼센트로 훨씬 더 낮습니다. 내진 보강이 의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내진 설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지진이 발생할 경우 붕괴되거나 그 안에 있는 구조물이라든지 넘어지면서 피해를 줄 수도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부터 오 년간 한반도에서 발생한 규모 삼 점 오 이상의 지진은 열두 번. 강원도에서는 크고 작은 지진이 서른다섯 번 발생했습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